이십일 일 아우 한 시 이십 분이에요.
빠져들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현 시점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해서 한번 카드를 읽어볼게요.
이 누워가지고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얼굴에다가 펜타닐하고 마취제를 이빨 갖다 때려부는 거예요. 살인가스하고.
아, 첫 번째는 컵 에이스입니다.
못 보게 마취제하고.
자, 상대방은 여러분한테 마음을 숨길 수가 없다고 하세요.
미친 사이코 새끼들. 초단위로 얼굴에다.
감정이 강렬하게 올라오는 카드거든요.
아, 아,
보고 싶다. 내가 외면을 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깊은 감정이 여러분을 향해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외부 치료, 네? 화학무기 테러. 아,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테러.
그리고 여러분이 되게 그립다, 애틋하게 생각을 하는 모습입니다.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방역이라고 국민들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등 사기사건으로 위장해서 자살방지원들하고 국민들 재산을 강탈하고 나눠갖고 방역이라고 자살, 사고사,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는 사이코 새끼들, 예?
안 본 지 좀 오래됐거나 장거리라고 한다면 더더욱 이분 쪽에서 여러분한테 다가가고 싶은, 만나고 싶은 그런 감정을 유난히 많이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상대방은 요즘 따라 여러분과 대화를 나눴거나 여러분과 가본 장소 혹은 여러분이랑 듣던 노래, 여러분과 관련된 추억들을 자꾸 생각을 하고 있다.
나치 새끼들이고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 이 새끼들은 가족들도 지금 죽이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식이고 부모고 형제고.
뭐 만약에 이분이랑 연애를 잘하고 있다 이러면은 요즘 따라 여러분에 대해서 많이 감정이 깊어졌다, 애틋해졌다, 여러분을 아끼는 마음이 강해졌다.
정신병자 새끼들, 망상병, 망상병 사이코 새끼들이고. 화학무기 테러만 배워가지고 미친 새끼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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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옆에 있어도 되게 그리운 사람이 있잖아요.
비수하고 경련제 쏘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여러분이 딱 그런 존재일 수도 있겠다.
소리치게 만드는 비수, 경련제하고.
이렇게도 볼 수가 있긴 하겠거든요.
정신병자 새끼, 병신 새끼.
자, 그러면 이분의 추가 카드를 조금 더 볼게요.
구토제 쏴요. 아, 아, 아,
자, 이 사람은요, 여러분 말고 다른 사람을 알아볼 생각도 없고, 반대로 솔직하게 말하면 여러분이 언제까지나 내 옆에 변함없는 마음으로 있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와, 지금 컴퓨터 작업하고 좀 누워가지고, 예? 이렇게 쉬면서 유튜브 보고 있는데 마취하고 저걸 못 보고 얼굴에다 계속 때려부는 거예요. 살인가스하고. 완전히 사이코 새끼들이죠. 병신 새끼들.
자, 상대방도 현재 어느 정도는 위기감이 있으신 쪽으로 카드는 나타나시는 모습이거든요.
계속 쏘는 거예요, 얼굴에다.
왜냐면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관계가 끝날지도 모르겠다.
병신. 예.
여러분이 그동안은 그래도 내 옆에 있어주었던 그런 모습을 기억을 하지만 내가 만약에 이대로 가만히 있는다, 노력을 하지 않는다 이러면은 우리 관계가 자연스럽게 정리될지도 모르겠다.
쪼다 새끼들. 예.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현재 여러분한테 앞으로는
어, 어.
<laughs> 은매, 정말 대단해.
이 비수하고, 어!
너와 함께라면 내 세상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끙끙거리게 만드는 건 비수예요.
잠깐 쉬고 있어. 내가 금방 약 사올게.
고마워. 그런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얼굴에다가 살인가스 쏘고요.
급한 이야기 아니면 이따 하자.
아니야.
펜타닐하고.
아무 데도 가지 마. 꼭 지금 해야 해.
뭔데 그래?
멀쩡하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또 쏘는 거예요, 이렇게.
뭐가?
계속 초단위로.
한동안 평화로웠는데 김란이도 떡락코도 모참치도 돈미새우도 너가 등장하자마자 나타났어.
미친 새끼들이에요. 또 쏘고. 계속 쏘는 거예요, 지금. 멀쩡하다고 내가 얘기를 하니까 계속 쏘는 거예요.
그거야 내가 그 빌런들을 따라 처음에 넘어와서 그렇지.
얼굴에다.
난 그놈들을 잡으러 따라온 거야.
문지르면 또 쏘고, 문지르면 또 쏘고.
또 있어. 그 빌런들은 꼭 나처럼 생겨서 같아.
아, <laughs> 아, 아, 아.
그야 너랑 나랑 똑같이 생겨서 헷갈린 게 아닐까?
이거 보세요, 하는 짓거리들.
물론 자세히 보면 내가 훨씬 잘생겼지만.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앉아가지고 외부 치료라고 화학무기 발사체 사방에 숨겨놓고 국민들한테 이거 하는 짓거리들 보세요.
그리고 넌 꼭 마지막에 나타나서 빌런을 처리하고 빌런 카드를 차지해.
또 쏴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마취제 눈에다 마취제 쏘는 거예요.
그럼 난 돌려준다니까.
진짜 중요한 건 이거야.
멀쩡하잖아요.
넌 내 친구들까지도 처단해버려.
예? 어, 또 쏴요.
그, 그건 실수야.
이 새끼들은 사이코 새끼들이.
그래, 네가 이상하게 생각할 만해.
멀쩡하다, 여러분들 영상 보셔서 알잖아요.
하지만 그건 다 오해야.
멀쩡하다가 화학무기 멀쩡하다고 얘기를 하니까는 화학무기 계속 쏘는 거예요.
전부 다 거짓말이었어. 네 편이야. 가슴에 손 얹고 맹세할 수 있어.
아니다 이거죠.
아, 정말이야?
사이코 망상병 환자 새끼들, 병신 새끼들.
개새끼야. <laughs> 도파민 지금이야!
빌런통 칠십육 화 파고 파고 또 파고 도파민.
발등에다 쫙 쏴. 발등에다 이제 발등에다. 어,
생긴 것보다 눈치가 빠른데 놀래.
구토제 쏘고요.
뭐 이미 늦었지만 도파민 마무리하고 와라.
뭘 국민도 삶을 <laughs> 뭘 못하게 해요 이 병신들은.
역시 아까 입은 부상이 마무리.
계엄 그거고 이 새끼들 이, 이 인간들은 심보가 원래 그래. 심보가 남들 국민들 편하고 이렇게 어?
내 햇살 당근당근 빌런 캡처 수다파민 저장!
즐겁고 정상적인 생활하는 걸 싫어해요 얘네들은. <laughs> 그렇다고 뭐 내가 뭐 감염자인가? 국가건강검진기관에서 아무 증상도 없고 질병도 없고 우울증조차 없다라고 보건복지부에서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심리치료 외부치료 중지하라고 그러는데도 계속 이 짓거리 떠는 거예요.
구독, 알림 잊지 마.
근데 사이코 새끼들이죠. 나치 새끼들. 병신 새끼.
How was school today?
어어.
So what should we have for dinner?
그냥 병신이에요, 얘들은.